자, 마지막으로 롯데. 자, 간병인 사용일당이 요양병원 제외해서 이십오만 원, 요양병원 오만 원 이렇게 나왔는데요. 자, 문제는 뭐냐면은 비싸다. 비싸가지고 한마디로 병신 같다. 욕하고 싶진 않은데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. 병신 같아. 이거를 만약에 싸게 팔아야지 팔리거나 안 그러면 뭔가 특징이 있어야 되는데 따라만 한다 그냥. 진짜 개 병신 같다 진짜. 이거 고소당하는 거 아니야? 자, 근데 아니 싸야 팔리는데 싸지가 않다라는 느낌을 받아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뭐 만들었는데 그냥 병신이야. 그냥 남은 그냥 하는 대로 따라 했는데 이게 팔리냐고요. 비싸면. 어? 생각이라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 보면은 뭐 해가지고 어, 비싸니까 보험료가 없잖아. 싸면은 보험료가 메리츠처럼 있겠지. 그죠? 비싸니까 보험료가 설명이 없다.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지금 시각이 열한 시 오십팔 분이고요. 방송 시작한 지 거의 한 시간 다 돼갑니다. 이거 지금 보았던 여덟 개 회사, 일곱 개에서 여덟 개 회사인데, 어, 아, 요즘에는 냉정해요. 왜 비싼 거 비싸다고 얘기해야지 여러분들 그게 소비자 관점에서 쉬운 단어지. 굳이 우리가 뭐 어려운 말 쓸 필요 없죠. 제가 뭐 롯데에서 십 원 한 장 도움받는 게 없는데. 자, 빨리 말씀드리겠습니다. 굉장히 빨리 말씀드리고 마칠 거니까 여러분들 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